안녕하십니까, 김제국입니다. 가끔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이벤트링 뭐 받아야 해요? 어떤 루트던 간에 유입분들은 이 이벤트링 선택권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벤트링 선택권을 얻고 활동하다 보면 이벤트링 레전더리 잠재 등도 바르게 될 거예요. 유입 입장에서 생각해봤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링들 뭔가 궁금했던 적 있지 않았나요? 이벤트링 관련 영상도 만들어 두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이벤트링 선택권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저 아래에 있는 링들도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벤트링에 적혀있는 링들 제외하곤 나머지는 거의 다 똥입니다. 이벤트링에 적힌 세 개의 성능은 동일하니 아무거나 받으셔도 되고, 여기 적히지 않은 링 중에 좋은 링이 있긴 한데 그것도 이 기회에 알려드리죠. 이벤트링 삼 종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입니다. 공마 이십오에 주스탯 사십을 높여주는 반지죠. 글로리온 링 슈프림입니다. 공마 이십오에 주스탯 사십을 높여주는 반지죠. 어웨이크링입니다. 공마 이십오에 주스탯 사십을 높여주는 반지죠. 눈치채셨을 수도 있겠는데요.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 글로리온 링 슈프림, 어웨이크링은 전부 공마 이십오에 주스탯 사십을 높여줍니다. 다 똑같다는 이야기예요. 아무거나 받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 세 개의 링은 메이플에선 일 티어 반지 정도로 표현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요. 세 개 다 일 티어 반지입니다. 아무거나 받으시고 이제 영상 종료하셔도 됩니다. 아니다, 아직 종료하지 마시고 레전더리 잠재 능력 부여 주문서엔 적혀있진 않지만 딥다크 크리티컬 링이라는 생각보단 괜찮은 반지도 있긴 합니다. 크리 확률 십오 퍼센트에 크리 데미지 오 퍼센트, 대신 잠재 설정은 불가능한데요. 요즘은 이벤트 등으로도 크악 확보가 가능해 예전보단 중요도가 좀 낮아진 듯한 기분은 들지만 본인이 크악이 매우 낮은 직업이거나 하면 나중에 이 반지가 나온다면 얻어주세요. 아무튼 선택권에서 뭘 받을지와 추가적으로 딥다크링도 설명해 드렸으니 원하는 지식 얻으셨으면 시청 종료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무슨 이벤트링이 있는지 봐도 은근 재미있을 수 있으니 궁금하거나 심심하시면 잠시 봐주세요. 일단 레전더리 잠재능력 부여 주문서에서 사용 가능 아이템을 쫙 보면 리부트라고 적혀있는 게 있습니다. 메이플 월드에 리부트 월드가 있는데요. 거래가 되지 않는 특수한 월드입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달이 되면 일반 월드화가 된다곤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설명드릴 수밖에 없네요. 아무튼 그 리부트에서 얻은 반지는 일반 월드와 달리 리부트라는 이름이 붙습니다. 일반 월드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는 리부트에서 리부트 테네브리스 원정대 반지가 되는 거죠. 단순히 리부트에서 얻는 반지에 리부트가 붙는 거니 사용 가능 아이템에서 리부트 붙은 링은 전부 제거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개의 이벤트 반지는 이미 설명이 끝났으니 그마저도 제거하면 이 정도가 남는군요. 여기 적힌 링들이 무엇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스에스급 마스터 주얼링입니다. 공마 이십에 주스탯 삼십을 주는 반지예요. 이 링 같은 경우는 예전에 개같이 막 jewel 같은 게 있었습니다. 막 그걸 합성하고 그 합성도 랜덤이야. 막 아무튼 개 노가다로 얻을 수 있는 반지였어요. 그때 당시엔 최고의 반지여서 억지로 얻었어야 했는데 요즘은 다른 이벤트링에 바로 따잇 당해버렸습니다. 무시하셔도 되는 반지예요. 어찌 보면 이것도 이젠 추억이네. 다음은 벤전스 링입니다. 이벤트로 이십 강까지 올릴 수 있었는데요. 공마 이십에 주스탯 이십을 주는 반지예요. 다음으로 결속의 반지입니다. 이건 참 개같은 반지인데요. 월드 내 다른 캐릭터들도 착용하고 있어야 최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다섯 명 외 다른 캐릭터는 결속의 반지를 낄 수조차 없죠. 다 채우면 공마 이십에 주스탯 삼십의 반지예요. 코스모스 링입니다. 벤전스 링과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벤트로 이십 강을 찍을 수 있었고 공마 이십에 주스탯 이십을 주는 반지입니다. 카오스 링입니다. 이건 되게 독특한 반지였는데요. 맨 아래 읽어보면 스탯과 잠재 능력을 재설정할 수 있는 운빨 존망 반지였습니다. 유니크까지 운만 좋다면 공짜로 올라갈 수 있었고 위에 옵션 보면 알겠지만 뭔가 뒤죽박죽이죠? 저 옵션도 바꿀 수 있었어요. 물론 랜덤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공마 이십에 주스탯 삼십이지만 옵션을 바꿔서 플러스 오까지 붙일 수 있었죠. 물론 마이너스가 되는 것도 랜덤. 다음은 글로리온 링 가디언 마스터 커맨더 설명인데요. 글로리온 마스터 가디언 링과 글로리온 커맨더 링입니다. 사실 세 개의 성능은 동일하니 커맨더 링으로 보겠습니다. 공마 이십에 주스탯 이십을 올려주는 반지예요. 이게 제 기억이 맞다면 뭔가 성장하는 시스템의 이벤트였는데 최종 성장을 마치면 글로리온 링 슈프림을 줬던 그런 거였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가디언 마스터 커맨더 링은 슈프림 링보다 구지다 정도로 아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터널 플레임 링입니다. 사실 입문자분들이 가장 먼저 얻게 될 수도 있는 반지인데요. 하이퍼 버닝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반지이기 때문이죠. 놀랍게도 공마 이십오에 주스탯 사십을 줍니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이전에 봤던 일 티어 반지와 동급이다. 시작하자마자 일 티어 반지 하나를 착용하고 시작하는 것이죠. 확실히 요즘 젊은이들은 행복할 것 같아요. 일단 여기 아래에 적힌 반지들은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몇 개만 더 알려드리자면 어비스 헌터스 링입니다. 유입분들은 아마 아실 수도 있는 반지겠네요. 공마 이십에 주스탯 이십을 주며 잠재 설정은 불가능하지만 일반 몬스터 공격 시 데미지 이십 퍼센트 추가됩니다. 그리고 오닉스링이라는 것도 있었어요. 되게 특이한 반지였어요. 크뎀 등을 올릴 순 있었는데 되게 뭔가 복잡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아마 핵사기급 소문은 안 돌았었으니 그런 링도 있었구나 하고 넘어가면 될 듯 합니다. 최종 정리 한번 해드리자면 시간 관계상 빠르면 일시정지 부탁드려요. 공마 이십오 주스탯 사십일 티어 반지는 이렇게, 공마 이십 주스탯 삼십이 티어 반지는 이렇게, 공마 이십 주스탯 이십삼 티어 반지는 이렇게, 번외로 특이한 반지는 이렇게 있네요. 아무튼 오늘의 결론, 삼 종 선택권은 편안하게 받자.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